우와, 아저씨 안녕하세요. 빵 사러 허허라. 아저씨 기분 좋은 일 있으셨어요? 있었지. 너희를 인간빵으로 만드는 일. 네? 에이, 그런 소리 고짝하지 마세요. 루루야, 빵 사자. 너 루루야? 언니. 너 목소리만 들리는 거 심하니? 아니야. 아저씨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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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찌. 어쨌든. <gasps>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저씨가 인간빵으로 우리를 만들라고 했다고? 에이, 그럴 리가 없지. 일단 탈출해야지. 루루야, 이거 사람들이야 이거? 그래 맞아 언니. 밀가루도 밟기가 싫어졌어. 얼른 가자 루루야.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다 사람이었단 말이야? 우와, 사람을 밟기 싫은데. <clears throat> 난 사람 밟기가 싫어. 가본다 일단. 가본다 일단. 덜컥하고 열고 가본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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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자, 핫. 으악! 막 스피드 진행으로 가야지. 여기 너무 무서우니까. 무엇보다 무섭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你看他什么都不看，你要是不看那个啥更白搭。
가본다. 여기쯤에 나왔고 따라라라라라 해서 여기쯤인데. 와, 진짜 한 발짝만 더 갔으면 죽었어. 여기까지 해서 따다다다다다. 우리 언니 잘하지? 언니 좀 잘하네. 으아, 살았다. 딱 하고 가고. 언니 솔직히 말해봐. 뭘 솔직히 말해? 짜! 여긴 뭐야? 칼이다. 루루야, 여기 어떻게 가야 돼? 언니 모르겠어. 그냥 점프해서 가면 되잖아. 언니 무서우면 나한테 줘. 루루 시점. 아휴, 아휴. 우리 언니는 그렇게 겁쟁이야. 오염물질 구간은 내가 다 해줄게. 딱! 루루야, 너도 잘 못하는구나. 그래, 나도 잘 못해, 이런 구간에선. 딴, 딴, 딴.
咱上学你就知道，咱你就
아!
人家
아, 완전 어려워. 언니랑 바꿀래. 알았어. 루링 10점. 어휴.
啊，不行。
자.
是那个他说正好有那个来小我呢，好吧啊，来说叫那个岳飞给也是，来说，我一说没有事啊，说没有事，你没事啊，男的去谁也就岳飞那个肯定能凑一起去。
아, 여기는 여기고. 언니 솔직히 말해봐. 이거 연습했지? 응, 했어. 여기다.
他不起来，俺谁都听他不起来，
여기다.
搞对象，你都电视老师一讲那个话，他一听老师，我说啊，没事，够了，我他往外定，另外后悔。他在家做去，就在家还是呢，我上学时老师都不检查，你知道吗？
아! 기다려, 언니. 내가 다 해결해줄게. 루루하고 바꾸는 중. 한번 가본다, 이 자식. 으아! 짜! 언니는 이게 뭐가 어려워. 이거 완전 쉽기만 하구만. 하, 언니는 바보야. 나랑 교환해. 응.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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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아!
你不能干好慢灵了，不能吹牛逼能死啊！啊！
잠시만. 와하! 짜잔! 올라가야지. 딴 들어가야지. <gasps> 뭐야, 여긴? 후덜덜덜. 여기는 빵집인데 사람 다리, 손, 발, 머리까지 다 있잖아. 죄송하니까 안 밟아야지. 이거는 안 밟아도 되는, 밟아도 되는 거. 이건 절대 밟으면 안 된다는 건데. 우와, 그 사이가 완전 동족동족하잖아. 아! 여기로 가자. 아. 왜 죽었지?
아, 나도 그렇게 같이 빵이 되었다고 한다. 야, 루루야, 언니 좀 도와줘. 왜 그래, 언니? 도와줘. 으악! 으악. 밟아야 되는 건가 봐. 안 밟으면 죽는데. 여기로 올라가면 되는 거야? 아니면 저기로 올라가는 건가? 여기로 올라가, 언니. 알았어. 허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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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차. 딴.
你妈忘了，妈也天。
으아, 가보자. 호. 이거 누가 봐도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으아, 낡았어, 이거. 구석 다리가 빠졌어. 으씨, 헐. 헐, 밀가루도 다 타버렸다. 헉, 이건 사람이다. 여기 보면 사람 눈이 있어. 헐. 얼른 들어가자. 여기 이렇게 밀가루 이렇게 가면 되는 건가? 가온다. 하나, 둘, 하나, 둘, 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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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여기를 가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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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언니 의외로 잘하는데? 딴, 딴. 도망쳐, 도망쳐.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여기로 가면 되는 건가? 여기로 가보자. 뭐야? 이거 땅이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네. 그냥 가봐야지. 바게트를 이렇게 밟고 가면 되고, 여기로 가면 되나? 응? 그 뭐지? 그냥인가? 헛. 이거 이렇게 올라가면 되나? 잠시만. 이렇게 오는 거 맞아? 가면 되나 이제? 가자! 와.
루리야, 언니 무서워. 언니 무서웠어. 언니 그렇게 무서워. 지가 무서워해놓고는. 아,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자. 너무 놀아도 안 된다고 언니. 아, 야. 언니한테 왜 그래? 언니 옥상까지 올라왔네? 병신 빵집이야 여기. 빵집이 너무 이상해. 병신이야. 병신이 있어 빵집이. 어디 한번 맵이 만들어진 데를 볼까? 와, 재밌네. 네, 그럼 안녕.